머리 게이밍 헤어라고? 너 모르는구나. 이거 배우 머리인데? 잘못 아는데? 형님.
어, 피롱아.
아, 비 형님.
<laughs> 아, 네.
<laughs> 아니, 비 스타일 야, 하시지 않았나요?
고추장에 <laughs> 비머리 하려고 했는데 쉽지 않아가지고.
아, 예.
피롱아, 아, 근데 진짜 미용실에서 정해인 머리 해달라고 한 거야?
아, 진짜, 네. 진짜 그랬죠.
뭐래? 그니까?
아니, 그 자르면서 점점 그래도 정해인 같아지고 계세요 이러시던데요? <laughs> 충성! 아니, 우리가 1, 2등 하면 되지. 가자, 들어가자, 대학교 들어가자, 오피셜 써라.
잉크정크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정해인 성대모사 부탁해요.
그냥 얼굴 묘사인데? 성대모사는 못하고 얼굴 묘사할게. 단결! 비슷했나요? 아! 무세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
아, 뭐야! 아이씨! 아이, 갑옷 먹었는데 잘못 먹었다. 아이, 태블릿 만들라 그랬는데, 쉣! 사고인데, 이거? 아니, 피바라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써봤는데 피바라기는 그렇게 별로 안 좋은데? 무세트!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보건 정손, 정손이 제일 좋은 듯? 보정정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진짜 갑옷 못 먹은 거 되게 큰데? 저 갑옷을 먹었어야 조금 아이템을 좀 이쁘게 처리할 수 있었는데. 거결도 좋아. 그냥 보건, 정손, 거결도 좋고 정정도 좋고. 근데 나도 이 세트 덱을 그렇게 많이 해본 건 아니라서 육전등이 훨씬 좋은 듯? 나도 그렇게 많이는 안 해봤어, 이 덱을. 나도 좀 더 해봐야 돼. 사실 근데 이 덱이 그렇게 별로 좋은 덱은 아니야.
뭐 연승에 좀 좋으니까 뭐 나중에 벨로 찍어도 되고. 근데 생각보다 또 못 이겨. 잘 엄청 이기진 않아서 뭔 말인지 알아. 9레벨 가려면 진짜 근데 연승 쭉 땡겨야 돼. 세트 이성도 빨리 찍히고. 근데 뭐 그게 말이 쉽지. 나이스. 아! 좆됐다. 템 좆됐다. 7등? 진짜 내가 희망이구만. 또 여기 지금 7등 8등 냄새 나거든? <laughs> 지금 목 없는 귀신 7등 8등 냄새 나서. 어? 망순이의 선물? 야, 얘가 어차피 다 받는 거 아니야? 조싹인데 그러면? 어? 상주이? 또 상주이는 또 스토리라인이 쫙 달라지는데? 반갑다 친구야! 상준아! 그래, 상준이로 가자. 정손 중복 안 돼. 그렇지. 궁금표? 궁금표? 아니, 세트 1성으로 지금 다 이기고 있는 것도 심 레전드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아니, 언제 나와?
해진 부분이 많군요.
이런 쉬래? 애매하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아니, 진짜 빨리 줘봐.
반드시 그렇게 말했어.
그래. 여기까지. 나중에 아트록스한테 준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을 수도? 아, 근데 삼성 찍어야 되겠지?
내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
아, 삼성을 찍어야 되겠지? 아니야, 피바 이제 바뀌었어. 이게 원래는 피바 터지고 들어갔는데 이제 수치가 바뀌어가지고 피바 줘도 되는데 뭐 그렇게 좋진 않아. 와, 씨, 얘는 뭐 삼성 찍었는데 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나이스. 이걸 이겨? 와, 근데 아니 세트 진짜 존나 세긴 하다. 아니 이걸 이겨?
아! 아니 또 잘 나오는데? 갑자기? 아니, 아, 찍어야 되나? 아이씨, 고민 그냥 넘기고 구렉 가서 구아이오니아 할랬더니 아니 유혹하네? 아, 근데 이렇게 다 나오고 안 나올 것 같은데?
암흑에 잠식당해도 녹성 건재하리.
씨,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럴 것 같더라. 에? 아니 씨댕. 아니 씨댕. 아니 잠깐만, 누가 진짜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말이 3개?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 그냥 구렉 갈걸. 그냥 구렉 가서 value 아이오니아 9 했으면 그게 1등이었는데. 와, 나 아니 왜 도박판, 아니 왜 안정적인 판단을 안 하고 이런 판단을 했을까?
프렐류드엔
근데 들어온 거 이제 못 나가.
단 안 되겠.
찍어야 이 꽉 다무르. 그렇지, 초비상. 아, 까비. 육그림자가 지리긴 하네. 하하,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이게 깔끔하긴 하네.
나이스. 이 럭스 못 잡았으면 졌는데 이겼다. 아닌가? 졌네?
프렐리의 미래를 되살리겠어.
슈리마는
아니 근데 진짜 세트는 잘 안 나온다. 잘 안 나와서 삼성작 하기 싫다. 그냥 이거 9렙 찍고 그냥 뭐 아이오니아 뭐 했으면 도아이오니아 했으면 1등인디. 와 근데 아니 뽕맛은 지리긴 난다. 데미지가 뭐 2000 얼마씩 떠버리네? 아! 와이씨. 아 세트가 은근히 인기가 많아. 에헤헤헤. 궁금표? 궁금표? <laughs> 아니 내 조식 훔쳐먹으려는 타병장 검거. 아니 진짜 와 이리 안 나오노? 나 진짜로. 그렇지, 무세트 무세트. 아! 와, 씨, 이게 지켜? 아니 근데 하하, 나 진짜 다리우스 이 시생. 저 오늘 리롤덱 안 할란다. 짜증난다.
편이.
자꾸 뭐 이상하게 한 마리에서 전화 나오네. 왜 신장이 맞지?
와, 3000 딜. 아, 와, 이씨. 칼리가 진짜 10 카운터긴 하다. 그렇지, 빨리 빨리 파고 들어가봐. 아이, 이겼다. 그렇지, 1, 2등 너무 좋은데? 그렇지, 그래. 아니, 둘이 만나서 1, 2등 하면 되는 거야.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내가 이겼는데 왜 나가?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laughs> 니가 가라. 나보고 가라 카운트. 아, 이거 또 찍히는 거 아니야? 제발 칼리 먼저. 나이스! <laughs> 내 니가 가라 했지. 아이온이야?
집으로 가는 길을 걷는 중일
아, 와, 야, 잠깐만. 이래도 육아이온이 안 되는구나.
뿐.
쪼단 내립니다. 육아이온이야 세트는 쎄.
아! 좀 죽어!
그렇지! 필!
아니 저거 진짜 왜 이렇게 세 저거.
충! 성! 석식 두 번 처먹은 타병장 잡아왔습니다! 충성! <laughs> 그러게 누가 두 번 먹으래? <laughs> 또 잡았다. 탈영병. 왜 이제 안 하는 거야?
상향 버전으로.
쫄? 쫄았다, 쫄았다. <laughs>